어, 그리고 나를 거절하는 사람한테 인정받으려고 하지 마라. 이거는 이제 나, 내가 막 진짜 싫은데 참고 견딜 수 있는데 있, 있으라는 게 아니라 환영받을 수 있는 곳으로 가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각자 다 자기한테 맞는 게 있는 거거든요. 막 어떤 이 작가는 자기 사례로 든 게 자기가 되게 농구를 예전에 잘했대요. 학교 다닐 때 농구를 하는데 되게 중요한 경기에서 농구를 막 하고 있는데 점수차를 <clears throat> 나름대로 많이 벌려놓고 열심히 뛴 거예요. 근데 그 감독이 <clears throat> 뭐, 뭐 멍청이라고 뭐라고 하면서 어? 왜 그렇게 무모하게 그렇게 하냐고 해서 걔를 오히려 그 선수를 빼고 다른 선수를 막 교체시킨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경기에서 졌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바보라고 부르고 <clears throat> 나를 되게 평가절하하는 그런 사람들이나 그런 집단에 있지 말고 내 나의 이런 가치를 알아주고 인정해주고 오히려 이렇게 좋게 봐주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환영받을 수 있는 곳이 있거든요. 누구나 다. 그러니까 그곳으로 가라는 거예요. 나를 좋게 봐주는 그런 곳으로. 그리고 어울리지 않는 모습을. 근데 사람들이 어, 이렇게 내가 싫고 그런데도 어쩔 수 없이 견디고 환영받지 못하는데도 있는 이유는, 어울리지 않는 모습을 추구하는 이유는 특별한 그 누군가가 되고 싶어 하는 경우가 사람들이 많이 있대요. 그래서 또 생계 유지를 위한 돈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돈 때문에 그냥 싫은데도 어쩔 수 없이 있는다거나, 그리고 다른 누군가의 말대로 움직이는 경우, 그냥 엄마 아빠가 시켜서 아니면 직장 상사가 시켜서 아니면 내 주변에 나한테 어떤 영향을 미친 사람이 그냥 그렇게 하라고 하기 때문에 그냥 어쩔 수 없이 있는 사람들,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그냥 내가 정말 환영받지 않는 걸 알면서도 그냥 참고 견디고 그냥 정말 힘들게 살고 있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내 안에 드림킬러를 조심해라. 이건 아까 드림킬러 말씀드렸잖아요. 내 꿈을 그냥 죽여버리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인데 이게 다른 사람들만 드림킬러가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내 자신도 드림킬러가 될 수 있어요. 내 안에 누군가 다 부정적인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특히 어떨 때 드림킬러가 많이 생기냐면은 내가 어떤 원한, 정말 원하는 무언가가 있었는데 그걸 정말 이제 이룰 수 있는 기회가 생겼을 때 오히려 사람들이 걱정하고 그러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나 지금 혼란스러워요. 내가 지금 결정 안 됐는데 보이지 않으세요? 이러면서 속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 기회가 나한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잘 모르겠는데 진짜 잡아도 될까요? 막 이런 식으로 자기가 혼자 계속 생각을 하는 게 이런 것도 하나의 부정적인 생각이고 두 가지 마음을 갖는 거잖아요. 내가 한쪽, 한편으로는 이걸 너무너무 잘 하고 싶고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한편으로는 잘할 수 있을까 걱정하는 마음이 두 가지 마음이 들면은 한 가지에 집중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되게 좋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한 가지에 집중을 하려면은 이런 드림킬러를 완전히 없애서 잘 할 수 있는, 있다는 그 마음 하나에만 초점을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중요한 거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나온 얘기는 누군가에게 꿈의 순간을 만들어 주어라. 이거는 정말 나, 나, 그러니까 나한테는 정말 작은 그냥 행동 하나인데 어떤 사람한테는 정말 잊을 수 없는 그런 순간이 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 책에서는 이 책 작가의 아빠가 골프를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었대요. 근데 아놀드 파마 그 전설적인 골프 선수 있잖아요. 그 골프 선수랑 이제 어떤 행사 같은 거에서 같이 이렇게 골프를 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던 거예요. 아놀드 파마한테는 그냥 같이 한번 친 거지만 이 아저씨한테는 정말 평생 잊지 못할 막 영, 자기한테 있어서는 일생일대의 정말 큰 사건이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나한테 아놀드 파마 입장에서는 그렇게 큰 도움이나 뭐 그런 게 아니었잖아요. 근데 그 사람한테는 같이 골프를 친 사람 입장에서 이 사람을 영웅으로 생각한 사람 입장에서는 꿈의 순간이 된 거니까 나도 누군가한테 항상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고 나한테는 정말 작은 거지만 이 사람한테는 잊지 못할 그런 순간순간을 만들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돼야 나한테 내 주변에도 정말 좋은 사람들이 남는 거고 내가 정말 필요로 할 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항상 있는 거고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꿈을 이루는데 더 빨리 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원동력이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내 주변에 후는 얼마나 있나, 누가 있나, 드림킬러는 누가 있나 그런 것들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